제가 들은 얘기인데요. 어떤 교회에서 한 할머니가 맨 앞에 앉아서 목사님께서 설교하시는데 그렇게 울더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는 어떻게 했어요? 야, 내 이 십자가의 이 대속의 은혜와 설교가 이 할머니로 하여금 너무너무 감동 감화를 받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는 나중에 끝난 다음에 너무나 감사해가지고 그 할머니한테 가가지고는 물어봤다는 거예요. 할머니, 할머니, 왜 이렇게 우십니까? 하면서 속으로 내심으로는 야, 은혜 받아서 울지. 물어보니까는 할머니 하는 대답, 사실은 제 아들이 있는데 2달 전에 세상을 떠났어요. 교통사고로 세상을 떠났는데 목사님 얼굴이 우리 아들 얼굴과 너무너무 닮아가지고 아들 생각이 나서 목사님 설교하는 내내 울음밖에 나온 것이 없습니다. 그렇죠, 여러분. 내가 생각하는 것과 상대방이 생각하는 것이 큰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은 또 아프리카에서 선교 사역을 많이 하던 분이, 평생 선교 사역을 하던 선교사님이 국내로 들어와서 교회 이곳저곳을 다니면서 간증을 하고 사역 보고를 하고 여러 가지 얘기를 하는 거예요. 사역에 대한 내용을. 그런데 또 어떤 할머니가 맨 앞에 앉아서 또 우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선교사님이, 이야, 내가 하는 이 설교가, 이 간증이, 이 사역 보고가, 선교사역이 너무너무 많은 감동 감화를 주는구나 라고 생각하고는 또 찾아가서, 아, 내 설교에 감동 감화를 받았구나 라고는 생각하고는 물어봤다는 거예요. 할머니, 할머니, 왜 이렇게 우십니까? 제가 보니까는 시종일관 설교가 시작되는 순간부터 설교가 끝나는 그 순간까지 시종일관 울고 계시던데 왜 이렇게 우십니까? 그러니까는 이 아프리카 선교사 분을 쳐다보더니만은 하는 말이, 사실은요, 2달 전에 죽은 우리 소 한 마리가 있는데 그 소의 눈과 목사님 눈이 너무너무 흡사하게 닮아가지고 2달 전에 죽은 송아지가 그렇게 생각이 나서 설교하는 내내 눈물이 났습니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별로 웃기지 않는 얘기 같지만은, 자, 제가 그동안에 방송 설교를 정말 솔직한 얘기로 방송 설교를 하면은 20회를 넘지를 못해요. 그렇게 은혜가 없어. 목회자가 설교에 은혜가 있어야 되는데. 그래서 다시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다시 시작하려고 그럽니다. 그리고 되도록이면은 원고를 보지 않고, 왜? 원고를 보지 않아야 더 신령하고 더 능력 있고 더 설교를 잘하고 더 유능한 설교자로 그렇게 외모로 보니까 조나단 에드워즈라는 설교가 있죠. 그분은 시커먼 안경을 끼고 설교 원고를 읽기만 했어요. 그래도 성도들이 그렇게 은혜를 받고 변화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결국에는 뭐냐? 설교자의 어떤 언변, 언어 구사 능력, 다양한 조건들이 있겠지만은 성령의 역사, 하나님께서 역사해야 은혜를 베풀어 주셔야 감동을 받는다. 그래서 대표적인 경우가 나겸일 목사님 아니겠어요? 맞는지 모르겠지만은 아무튼 간에 오늘은 광고 차원에서 단에 올라와서 이제 이 정도로 잡고 되도록 테마 주제만 잡아가지고 요지만 잡아가지고 설교 본문을 읽을 때는 봐야 되겠지요. 다 외울 수는 없기 때문에. 예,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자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김일환 목사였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